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비즈니스에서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개념인 바로 킥오프 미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혹시 처음 시작하는 프로젝트나 팀워크가 잘 안 풀렸던 경험 있으실까요? 그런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바로 킥오프 미팅입니다. 이 영상 하나로 킥오프 미팅이 무엇인지, 그리고 왜 중요한지, 왜 사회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킥오프 미팅이란, 킥오프라는 말은 축구에서 공을 차서 경기를 시작하는 순간을 말하는데요. 비즈니스에서는 프로젝트나 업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모든 사람들이 모여 목표와 계획을 정리하는 자리를 뜻합니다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새 제품을 출시한다고 할 때 이 제품이 얼마나 팔려야 성공인지, 누가 어떤 일을 맡아야 하는지를 다 함께 이야기하는 건데요. 킥오프 미팅은 시작부터 모든 팀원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게 해줍니다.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함께 일하는 상황에서는 특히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킥오프 미팅에서 꼭 해야 할 일. 킥오프 미팅에서 빠지면 안 되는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목표를 명확히 하기. 팀원 모두가 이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는 뭐야? 를 똑같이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이 제품은 3개월 안에 100만 원의 매출을 내는 게 목표야 라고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역할 나누기. 사람이 많으면 내가 뭘 해야 하지? 라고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. 김 대리님은 홍보를 맡고 최 과장님은 예산을 관리해주세요처럼 역할을 나눈다면 그 일이 훨씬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일정과 데드라인 확인하기. 프로젝트는 항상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첫 주는 홍보 전략을 짜고 두 번째 주부터는 실행에 들어가자처럼 일정을 세우면 모두가 같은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문제와 해결책 미리 점검하기. 프로젝트가 항상 순조롭게만 진행되지는 않잖아요. 중간에 혹시 디자이너가 빠지면 외주를 맡길 준비를 해둘까? 와 같은 대안을 미리 생각해 두는 겁니다. 킥오프 미팅이 중요한 이유. 킥오프 미팅을 하면 좋은 점은 정말 많은데요. 첫 번째, 바로 팀워크 강화입니다. 모두가 같은 목표를 이해하고 각자의 역할을 알면 협력이 잘 되겠죠. 두 번째, 효율적인 진행입니다. 계획이 미리 있기 때문에 중간에 혼란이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성과 극대화입니다. 같은 방향으로 같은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훨씬 좋아질 확률이 높습니다. 예를 들어 회사에서 이벤트를 기획한다고 생각해 볼까요? 킥오프 미팅이 없으면 누군가는 홍보를 누가 하지? 라고 헷갈리고 누군가는 예산이 초과됐는데 어떡하지? 라고 당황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킥오프 미팅을 했다면 이런 문제를 미리 해결할 수 있겠죠. 이번 영상에서는 비즈니스에서 꼭 필요한 킥오프 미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시작이 반이라는 말 들어보셨을까요? 킥오프 미팅은 그 절반을 채워줄 수 있는 중요한 과정입니다. 다음에 팀 프로젝트나 새로운 업무를 시작할 때 꼭 한번 킥오프 미팅을 활용해 보세요. 오늘도 성공적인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